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의 고급 아파트에서 박성민 노인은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사십 년간 교직 생활을 하며 모은 돈으로 산 이 집이 이제는 더 이상 그의 보금자리가 아닌 것 같았다. 아버지, 지하실로 이사하시는 게 어떠세요? 위층은 저희가 임대로 내놓으면. 아들 박준호의 말에 성민의 주름진 얼굴이 더욱 깊어졌다. 사십오 세의 준호는 대형 부동산 회사의 이사였지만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아버지의 가슴을 칼로 베어내는 것 같았다. 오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아버지 집이에요. 막내딸 박미영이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다. 아버지 집? 작년에 누가 지붕 수리비 냈는데? 아버지 아프실 때 병원비는 누가 냈어? 도덕적인 척하지 마. 준호의 아내 김영희는 팔짱을 낀 채 경멸의 눈빛을 숨기지 않았다. 미영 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버님이 위에 계시면 아이들 공부하는데도 불편하고, 그리고 그 낡은 젓가락이랑 그릇 쓰시는 습관도 있으시잖아요. 비위생적일까봐 걱정돼요. 성민은 작년에 세상을 떠난 아내가 남긴 마지막 선물인 나무젓가락을 꽉 쥐었다. 삼십 년 동안 이 젓가락으로 먹은 매 끼니마다 아내와의 추억이 깃들어 있었다. 아들아, 성민의 목소리가 떨렸다. 내가 나갈게. 아버지. 미영이 울음을 터뜨렸다. 괜찮다. 내 딸아. 아버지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어디서든 살 수 있어. 그날 밤, 습기 찬 지하실의 작은 방에서 성민은 오래된 나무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평생 일해서 모은 유일한 재산인 집문서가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노인의 마음속에 한 가지 결심이 자리 잡았다. 다음 날 아침, 준호와 영희가 깊이 잠든 사이 성민은 일찍 집을 나섰다. 그의 첫 목적지는 법무사 사무실이었다. 일주일 후 박성민이 십오억 원짜리 아파트를 팔아 전액을 양로원과 고아원에 기부했다는 소식이 동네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 준호는 격분해서 아버지를 찾아 나섰지만 성민은 이미 떠난 뒤였다. 다만 한 장의 편지만이 남아 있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너희가 바라는 부자 아버지가 되지 못해 미안하구나. 하지만 아버지는 사람의 가치는 그가 가진 것이 아니라 그가 나누는 것에 있다고 믿는다. 이 돈으로 나처럼 의지할 곳 없는 노인들과 부모 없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만들어줄 수 있을 거야. 어쩌면 그것이 진정한 아버지의 의미일지도 모르지. 나를 찾지 마라. 아버지는 잘 지낼 거다. 사랑한다. 우리 아이들아. 노인복지회관에서 박성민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한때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 살던 그가 이제는 작은 단칸방에서 지내게 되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오히려 평화로운 미소가 깃들어 있었다. 박 선생님, 오늘은 미술 수업 하실 차례예요. 사회복지사 이수진의 목소리에 성민은 고개를 들었다. 사십삼 세의 이수진은 십오 년째 이곳에서 일하고 있었다. 그녀의 따뜻한 미소는 이곳의 모든 노인들에게 위로가 되었다. 고맙습니다, 수진 씨. 하지만 오늘은 좀 쉬고 싶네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프신가요? 성민은 잠시 망설이다가 주머니에서 구겨진 신문을 꺼냈다. 부동산 면에는 그의 아들 박준호의 얼굴이 크게 실려 있었다. 강남 최대 부동산 스캔들, 박준호 이사 구속. 어머나, 수진의 눈이 커졌다. 내 아들입니다. 성민의 목소리가 떨렸다. 집을 팔고 난 후 아들놈이 투자금을 마련하려고 회사 자금을 횡령했더군요. 내가, 내가 집을 팔아버린 게 이런 결과를. 수진은 조용히 성민의 손을 잡았다. 선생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때 복도에서 급한 발소리가 들렸다. 아버지. 박미영이 눈물을 흘리며 달려왔다. 그녀의 뒤에는 김영희가 서 있었다. 준호의 아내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다. 화려한 명품 가방도 오만한 표정도 사라지고 수척해진 얼굴만이 남아있었다. 아버님. 영희가 무릎을 꿇었다. 제발 저희를 도와주세요. 준호 오빠가 보석금이 필요해요. 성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전 알아요, 아버님. 영희가 흐느꼈다. 저희가 얼마나 못되게 구렸는지. 하지만 준호 오빠는 아버님 돈 때문에. 제발, 돈은 없다. 성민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다 기부했어. 미영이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아버지, 전 오빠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아버지가 보고 싶었어요. 성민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수진은 조용히 자리를 피했다. 가족의 아픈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을 지켜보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날 밤, 성민은 오래된 일기장을 펼쳤다. 아내가 남긴 마지막 편지가 끼워져 있었다. 여보, 우리 아이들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를 통해 무엇을 배우느냐겠지요. 당신이 해온 모든 결정을 저는 지지합니다. 그리고 믿어요. 언젠가는 우리 아이들도 당신의 마음을 이해할 거예요. 성민은 천천히 일기장을 덮었다. 내일은 아들이 있는 구치소에 가봐야겠다고 생각했다. 용서할 순 없지만 그래도 아버지로서 마지막으로 한 번은 아들의 얼굴을 봐야겠다고 마음먹었다. 복도 끝에서 이수진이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내쉬었다. 이곳에서 만난 수많은 노인들의 사연 중에서도 박성민의 이야기는 특별히 그녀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는 데는 더 많은 시간과 아픔이 필요할 것이라는 것을. 서울구치소의 차가운 복도를 걸으며 박성민의 발걸음이 무거워졌다. 면회실로 가는 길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긴 여정처럼 느껴졌다. 뒤에서 이수진이 조용히 그를 따라왔다. 그녀는 오늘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성민을 도와주겠다고 자원했다. 준비되셨나요? 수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성민은 대답 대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고여 있었다. 면회실에서 박준호를 만났을 때 성민은 자신의 아들을 거의 알아보지 못할 뻔했다. 한때 잘 다림질된 양복을 입고 다니던 세련된 사업가는 이제 구치소 수감복을 입은 초라한 모습이었다. 아버지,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성민은 아들의 얼굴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준호의 눈 밑에는 깊은 다크서클이 자리 잡고 있었고 얼굴은 수척해져 있었다. 밥은 먹고 있니? 이 한마디에 준호는 눈물을 터뜨렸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왜 그랬니? 성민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깊은 상처가 배어 있었다. 네가 그렇게 돈이 필요했니? 저, 제가 욕심을 부렸습니다. 아버님이 집을 파신 후 저는, 저는 미쳤나 봅니다. 모든 게 제 잘못입니다. 밖에서 이수진은 조용히 이 장면을 지켜보았다. 그녀의 가슴도 아팠다. 매일 복지회관에서 만나는 밝고 따뜻한 박성민의 모습과 지금 이 순간 아들 앞에서 무너져 내리는 그의 모습이 너무나 달랐다. 영희는 잘 지내고 있니? 성민이 물었다. 네, 그 애가 이제 편의점에서 일하고 있답니다. 저희가 살던 아파트도 처분했고요. 성민의 눈이 커졌다. 그래도 그 집은 지키라고 했는데. 아버님, 더 이상 저희가 그런 집에서 살 자격이 없어요. 영희가, 영희가 많이 달라졌어요. 요즘은 매일 복지관에서 봉사활동도 한다네요. 면회 시간이 거의 끝나갈 무렵, 준호는 갑자기 고개를 숙였다. 아버님, 우리 미영이 잘 부탁드립니다. 그 애가 요즘 많이 힘들어한다고 들었습니다. 성민은 잠시 말을 잃었다. 구치소에 갇혀 있으면서도 여동생을 걱정하는 아들을 보니 문득 준호가 어렸을 때 동생을 살뜰히 챙기던 모습이 떠올랐다. 면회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이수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괜찮으세요? 수진 씨. 성민의 목소리가 떨렸다. 우리 준호가 어릴 때는 정말 착한 아이였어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선생님이 잘못하신 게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해요. 중요한 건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바로잡으려 노력하는 거죠.
그날 저녁, 복지회관으로 돌아온 성민은 자신의 방에서 오래된 가족 사진을 꺼내보았다. 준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날 찍은 사진이었다. 모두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여보. 성민은 사진 속 아내의 모습을 어루만졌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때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문을 열자 이수진이 서 있었다. 선생님, 저기, 미영 씨가 왔어요. 많이 취해 있는데. 성민은 한숨을 쉬며 일어났다. 또 다른 긴 밤이 시작되려나 보다. 한편 구치소로 돌아가는 준호는 처음으로 마음의 평화를 느꼈다. 비록 자신은 이곳에서 죗값을 치러야 하지만 이제야 진정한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미영아. 박성민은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딸을 부축하며 한숨을 내쉬었다. 복지회관 그의 작은 방에서 미영은 이미 세 번째 소주병을 비우고 있었다. 아버지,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미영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오빠는 감옥에 있고 회사에서는 저를 이상한 눈으로 보고 전 이제. 이수진은 조용히 방 한켠에 서서 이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녀의 마음도 아팠다. 평소 똑부러지고 당당하던 미영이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는 것은 처음이었다. 이렇게 술 마시면 안 돼. 성민이 소주병을 치우려 했다. 싫어요. 미영이 소리를 질렀다. 아버지도 절 버리실 거예요? 오빠처럼요? 영희 언니처럼요? 미영아, 아버지가 그렇게 하시지만 않았어도, 그 집만 팔지 않으셨어도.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팡 하는 소리와 함께 유리잔이 바닥에 떨어졌다. 미영의 손에서 흘러내린 잔이 산산조각이 난 것이다. 아, 피. 이수진이 달려왔다. 미영의 손가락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버지. 미영이 흐느꼈다. 전 정말 못된 딸이에요. 성민은 말없이 구급상자를 가지러 갔다. 그 사이 이수진이 미영의 곁에 앉았다. 많이 아프죠? 이수진이 부드럽게 물었다. 전, 전 정말 이상한 사람이에요. 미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아버지께 그런 말을 하다니. 괜찮아요. 우리 모두 가끔은 그럴 수 있어요. 성민이 구급상자를 들고 돌아왔을 때 미영은 이미 이수진의 어깨에 기대어 잠들어 있었다. 제가 돌볼게요. 이수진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성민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고맙습니다. 수진 씨. 그날 밤 성민은 잠들지 못했다. 옆방에서 들려오는 미영의 흐느낌 소리를 들으며 그는 자신의 결정이 과연 옳았는지 다시 한번 고민했다. 다음 날 아침, 미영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술이 깬 후에 부끄러움과 미안함이 뒤섞인 표정으로 아버지를 찾아갔다.
아버지, 아침 식사하러 가자. 성민이 말했다. 네? 하지만 밥부터 먹고 이야기하자. 식당에서 성민은 미영의 밥그릇에 반찬을 하나씩 놓아주었다. 어릴 적 미영이 좋아하던 것들이었다. 아버지, 어떻게 아직도 제가 좋아하는 반찬을 기억하세요? 너는 내 딸인데 내가 어떻게 잊겠니? 미영의 눈에 다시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노나 원망의 눈물이 아니었다. 아버지, 전 회사 그만두려고 해요. 성민이 젓가락질을 멈추었다. 대신 복지회관에서 일하고 싶어요. 이수진 선생님이 제가 도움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성민은 잠시 말을 잃었다. 그의 눈앞에 어린 시절의 미영이 떠올랐다. 항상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려 했던 순수했던 그때의 모습이. 그래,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거라. 그때 이수진이 식당으로 들어왔다. 그녀는 미영과 성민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살짝 미소를 지었다. 아, 미영 씨, 잘 됐네요. 오늘 오후에 새로운 프로그램 시작하는데 같이 가보실래요? 미영은 처음으로 밝은 표정을 지었다. 네, 좋아요. 성민은 조용히 이 모습을 지켜보았다. 어쩌면, 어쩌면 이것이 새로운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편, 교도소에서 준호는 여동생의 소식을 전해들었다. 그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졌다. 적어도 미영이는 올바른 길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았다. 이수진은 창밖으로 내리는 봄비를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 복지회관의 사무실에서 그녀는 박성민의 상담 기록을 정리하고 있었다. 때마침 노크 소리가 들렸다. 들어오세요. 문이 열리고 성민이 들어왔다. 그의 손에는 따뜻한 차가 담긴 종이컵 두 개가 들려 있었다. 수진 씨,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시네요. 선생님. 수진은 살짝 당황했다. 아직 안 주무셨어요? 성민은 미소를 지으며 차를 건넸다. 잠이 오지 않아서요. 미영이 걱정도 되고. 미영 씨는 잘 지내고 계세요? 오늘도 노인 프로그램에서 열심히 도와주셨어요. 성민은 창가로 다가가 비를 바라보았다. 그의 어머니가 좋아하던 날씨예요. 이렇게 부슬부슬 내리는 봄비. 수진은 조용히 성민의 옆에 섰다. 그들 사이로 묘한 침묵이 흘렀다. 제 아내가 돌아가시기 전 성민이 갑자기 입을 열었다. 마지막으로 한 말이 우리 가족을 잘 부탁해요 였어요. 하지만 전 그 부탁을 지키지 못했죠. 그렇지 않아요. 수진이 부드럽게 말했다. 선생님은 최선을 다하셨어요. 준호 씨도, 미영 씨도 이제 그걸 알아가고 있잖아요.
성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수진 씨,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요즘은 자꾸 약해지네요. 약한 게 아니에요. 그저 인간적인 거죠. 그때 갑자기 천둥 소리가 울렸다. 수진이 놀라 성민에게 기대었다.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다. 미, 미안해요. 수진이 얼굴을 붉히며 물러섰다. 성민도 당황한 듯 고개를 돌렸다. 나이 차이가 있음에도 이 순간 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다음 날 아침, 미영이 아버지의 방을 찾아왔다. 아버지, 어제 늦게까지 이수진 선생님이랑 계셨다면서요? 아니, 그게 좋아요. 아버지. 미영이 미소를 지었다. 이수진 선생님은 정말 좋은 분이에요. 성민은 딸의 말에 당황했다. 미영아, 그런 게 아니라 전 이제 알아요. 우리가 아버지의 행복을 가로막았던 거죠. 하지만 이제는 아버지도 새로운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날 오후 복지회관의 프로그램실에서 미영은 노인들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치고 있었다. 성민은 조용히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딸이 많이 달라졌죠? 성민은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이수진이 서 있었다. 네, 정말 달라졌네요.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선생님, 우리 모두가. 두 사람의 시선이 다시 한번 마주쳤다. 이번에는 어제와는 다른, 더 깊은 무언가가 그 안에 담겨 있었다. 한편 교도소에서 준호는 면회온 영희에게 새로운 소식을 들었다. 당신 아버님이 이수진 씨라는 분이랑 가까워지신 것 같아요. 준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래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도 벌써 오래됐는데 아버님도 이제 새로운 행복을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영희는 남편의 손을 잡았다. 우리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이제야 진짜 시작인걸요. 봄비는 계속해서 내렸다. 복지회관의 창가에 서 있는 성민과 수진의 모습이 빗방울 사이로 흐릿하게 비쳤다. 어쩌면 이 봄비가 그들의 마음속에 새로운 씨앗을 심어주고 있는지도 모를 일이었다. 복지회관의 직원 휴게실에서 쏟아지는 수군거림은 마치 독약과도 같았다. 이수진 팀장님이 박성민 할아버지랑 사귄다면서요? 세상에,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 아니, 그분 재산 다 기부하신 거 아니에요? 이수진은 이런 소리들을 들으며 매일 아침 출근길을 걸었다. 사십삼 세의 그녀와 육십팔 세의 박성민, 스물다섯 살이라는 나이 차이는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기에 충분했다.
수진 씨. 성민이 그녀의 사무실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선생님. 수진의 눈에는 피곤함이 가득했다. 많이 힘드시죠? 성민이 그녀의 책상 앞에 앉았다. 제가 이렇게 해서 수진 씨한테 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 그런 말씀 마세요. 수진이 강하게 말했다. 전 우리 관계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그때 미영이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다. 아버지, 이수진 선생님, 큰일 났어요. 두 사람이 놀라서 돌아보았다. 복지회관 이사회에서 이수진 선생님 인사위원회에 회부한다고. 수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성민은 주먹을 꽉 쥐었다. 내가 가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안 돼요. 수진이 그를 막았다. 그러면 더 오해를. 전 이제 알아요. 미영이 갑자기 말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걸. 오빠가 감옥에 있을 때 영희 언니가 매일같이 면회 가는 걸 보면서 깨달았어요. 진정한 사랑은 그런 거잖아요. 성민과 수진은 놀란 듯이 미영을 바라보았다. 아버지, 이수진 선생님. 미영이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이사회에 가서 이야기할게요. 우리 가족이 얼마나 이수진 선생님께 도움을 받았는지. 그날 저녁, 성민은 자신의 방에서 오래된 결혼사진을 꺼내보았다. 아내의 미소가 여전히 따뜻했다. 여보, 내가 이래도 될까요? 수진 씨는 당신만큼이나 따뜻한 사람이에요. 문득 노크 소리가 들렸다. 수진이었다. 선생님, 제가 사직서를 내려고요. 안 됩니다. 성민이 단호하게 말했다. 수진 씨가 왜 그만둬야 하죠? 우리가 잘못한 게 뭐가 있나요? 하지만 사랑이 이렇게 부끄러운 건가요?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성민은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았다. 이제 와서 물러서지 마세요. 우리 함께 이겨내요. 그때 갑자기 문이 열리며 준호가 들어왔다. 교도소에서 가석방된 것이다. 아버지. 준호는 성민과 수진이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축하드립니다. 준호가 진심을 담아 말했다. 이수진 씨, 우리 아버님 잘 부탁드립니다. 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 날 아침, 복지회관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분주했다. 하지만 뭔가가 달라져 있었다. 이사회의 결정이 번복된 것이다. 미영의 진심 어린 호소와 준호의 지지가 통한 것이었다. 이제 좀 편해지셨어요? 성민이 수진의 사무실을 찾았다. 네. 하지만 아직도 불안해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가족이 있잖아요. 창밖으로 다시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빗소리가 더 이상 쓸쓸하게 들리지 않았다. 서울의 작은 성당에서 결혼식이 열리는 날이었다. 박성민은 긴장된 손길로 넥타이를 매만졌다. 육십팔 세의 나이에 다시 입어보는 턱시도가 어색하기만 했다.
아버지, 정말 멋있으세요. 미영이 미소를 지으며 넥타이를 고쳐매 주었다. 옆에서 준호가 웃으며 말했다. 어머니가 보시면 좋아하셨을 거예요. 성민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래, 너희 어머니가 보고 계실 거야. 신부 대기실에서는 이수진이 거울 앞에 서 있었다. 마흔삼 세의 나이에 처음 입어보는 웨딩드레스. 그녀의 마음은 설렘과 불안이 교차했다. 언니, 너무 예뻐요. 영희가 감탄했다. 그녀는 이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고 작은 카페를 시작했다. 고마워요, 영희 씨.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때 미영이 들어왔다. 이수진 선생님, 아니, 이제 어머니라고 불러야 하나요? 수진은 놀라서 미영을 바라보았다. 미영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안았다. 우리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아버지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결혼식이 시작되었다. 성당의 오르간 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수진이 입장했다. 제단 앞에 선 성민은 숨을 멈췄다. 그녀는 너무나 아름다웠다. 이수진 씨, 신부가 물었다. 당신은 박성민 씨를 남편으로 맞이하여 평생 사랑하고 존중하며. 네, 수진의 대답이 확고했다. 박성민 씨, 신부가 계속했다. 당신은 이수진 씨를 아내로 맞이하여. 성민은 잠시 망설였다. 문득 돌아가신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다. 하지만 이내 그는 미소를 지었다. 네, 이제 두 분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다. 성당 뒤편에서는 복지회관의 노인들이 눈물을 훔치고 있었다. 그들에게 성민과 수진은 이미 가족 같은 존재였다. 피로 현장에서 준호가 마이크를 잡았다. 아버지, 이수진 어머님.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제가 많이 부족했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지려고 해요. 영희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영희가 일어나 말을 이었다. 저희가 작은 카페를 시작했어요. 이름은 마지막 눈물이에요. 우리 가족의 마지막 슬픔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새로운 행복을 시작하자는 의미로요. 성민과 수진은 감동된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미영이 일어났다. 저는 복지회관에서 정식 직원이 되었어요. 이수진 선생님, 아니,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대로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삶을 살고 싶어요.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성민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우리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었네요. 성민이 속삭였다. 네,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수진이 미소를 지었다. 피로연이 끝나갈 무렵 밖에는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빗소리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축복의 소리처럼 들렸다.
결혼 일 주년을 맞이한 봄날, 마지막 눈물, 카페에는 특별한 손님들이 모였다. 박성민과 이수진 부부, 준호와 영희 부부, 그리고 미영까지. 카페 한켠에는 작은 축하 케이크가 놓여 있었다. 아버지, 이제 복지회관은 어떠세요? 준호가 커피를 내리며 물었다. 성민은 수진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다. 좋아, 이제는 내가 봉사자로 일하고 있잖니. 수진이가 관장이 된 후로는 더 바빠졌지만. 박성민 씨, 또 자랑하시는 거예요? 수진이 장난스럽게 말했다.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다. 그들의 웃음소리가 카페를 가득 채웠다. 그나저나 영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저 임신했어요. 영희야. 미영이 벌떡 일어나 그녀를 안았다. 준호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아버지, 이제 할아버지가 되시네요. 성민은 잠시 말을 잃었다. 그의 마음속에서 여러 감정이 교차했다. 수진 씨, 그가 아내를 바라보았다. 네, 선생님, 우리 잘하고 있는 걸까요? 수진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네, 우리는 아주 잘하고 있어요. 미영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다. 저도 할 말이 있어요. 응? 무슨 일이니? 성민이 물었다. 제가 복지회관에서 만난 김우진 씨와 결혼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수진이 놀라서 입을 가렸다. 김우진은 복지회관의 새로운 사회복지사였다. 미영과 그는 지난 육 개월 동안 가까워졌다. 아버지, 미영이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승낙해 주실 거죠? 성민은 일어나 딸을 꼭 안았다. 그래, 네가 행복하다면 그게 바로 아버지의 행복이야. 카페 창밖으로 벚꽃 잎이 흩날렸다. 준호는 문득 옛 집을 떠올렸다. 아버지, 가끔 그 집이 생각나세요? 성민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아니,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아. 집은 건물이 아니라 가족이 있는 곳이니까. 수진이 조용히 그의 어깨에 기대었다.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 되었네요. 그래요. 영희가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이제 우리 아이도 이 따뜻한 가족 속에서 자라날 거예요. 미영이 갑자기 일어났다. 잠시만요. 그녀는 카페 안쪽으로 들어가 무언가를 가지고 나왔다. 오래된 나무 상자였다. 이거 돌아가신 어머니의 유품이에요. 아버지가 그동안 간직하고 계셨죠? 성민은 놀란 눈으로 상자를 바라보았다. 이제는 이 상자를 열어볼 때가 된 것 같아요. 미영이 말했다. 상자를 열자 편지 한 통이 나왔다. 성민의 전 부인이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였다. 여보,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내가 없는 동안 많이 힘들었지요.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행복을 찾으셨네요. 수진 씨, 부탁드려요. 우리 가족을 잘 보살펴 주세요. 그리고 준호야, 미영아, 너희들이 이렇게 훌륭하게 자랄 거라고 믿었단다. 이제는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마세요. 우리 가족에게는 이제 영원한 봄이 왔으니까요. 편지를 읽는 동안 모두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그것은 더 이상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카페 밖에서는 여전히 벚꽃이 흩날렸다. 봄바람이 창문을 두드렸다. 우리 가족의 마지막 눈물은 여기서 끝이에요. 수진이 말했다. 성민은 아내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래요. 이제부터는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